블랙 블레이저 안에 체크 셔츠 레이어드 어떨 것 같아요? 그냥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몰라요. 초콜릿이랑 딸기우유랑 먹으면 어떨 것 같아요? 질문 수준을 좀 <laughs> 아, 이건 좀 심했지. 이거는 CGV 팝콘 먹으면은 선물로 준다는 거랑 뭐가 달라 이거는. 명품을 샀습니다. 보테가 베네타를 샀고요. 명품 사는 기분은 단 1도 안 들었어. 방송 시작한 지 30초밖에 안 됐는데 형 조던 1 퓨전 레드 시카고 커스텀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몰라 임마, 몰라. <laughs> 몰라. 그래서 우리가 만든 게 뭐다? 스스무잖아요. 자, 스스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봐야지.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의류 판매 시작. <laughs> 와, 대오징어 나라네 이거. 넷플릭스는 오징어 게임 시리즈를 위해 맞춤형 티셔츠와 후드를 <laughs> 출시했습니다. 와, 진짜 뼛속까지 빨아먹으려고 어디까지 빨아먹으려는 셈이야. 미화 35달러, 50달러. 이거는 그냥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너무 대충 만들었어. <laughs> 아, 이건 좀 심했지 이거는. CGV 팝콘 먹으면은 선물로 준다는 거랑 뭐가 달라 이거는. 정호연 님이 원래 인스타 40만이었는데 지금 1400만인가 그렇다며. 오징어 게임의 정호연 씨가 루이비통의 새 글로벌 ambassador. 와, 대박이다 진짜. 무슨 기분일까? <laughs> 그냥 오징어인 우리 겨울형은 뭐 안 해주나? 그래, 진짜 오징어 게임은 나야. 진짜 오징어는 나야. 어? 집에 가서 씻지도 못하고 맨날 여기서 아우터나 리뷰하고 있고. 진짜 오징어는 나야. 근데 누구끼리 오징어 게임을 하는 거야? 진짜 오징어는 빼놓고. 발렌시아가 크록스 협업 컬렉션 출시. 근데 이거 여자들한테 인기 많을 수도 있겠다. 솔직히 남자는 이런 류를 많이 헌터부츠도 그렇고 잘 이용을 안 했었고, 요런 거는 솔직히 지금 퍼들부츠도 이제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잖아. 나도 좋아하고. 이게 이제 언냐들이 신으면 끝나는 거거든. <laughs> 이게 연예인 언냐 몇 명 있고, 이제 셀럽 언냐들이는 쇼핑몰하고 공구하시고 뭐 그런 언냐들, 인플루언서들 언냐들이 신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raising 돼서 예뻐 보이는 거야. 이제 언냐들이 신냐 안 신냐, 이제 그게 이제 관점이죠. 명품을 샀습니다. 보테가 베네타를 샀고요. 쇼핑백 이걸 존나 큰 걸 주더라고. 그래서 와, 역시 명품은 다르구나 했는데 밖에 나갔거든? 바닥에 끌려. 지금 바닥에 붙어있거든요? 그래서 이러고 가야 돼. 아, 나 명품 샀다 이렇게 걸어다니는 것 마냥 너무 쪽팔렸어 진짜. 그리고 또 박스는 존나게 무거워요 또. 이 쓰레기 같은 쇼핑백. 예. 저 당근에 팔면 2만 원이라고요? <laughs> 거짓말하지 마세요.
보테가 베네타고요. 압구정에서 샀고요. 이렇게 파우치 두 개나 들어있습니다. 명품은 달라도 달라요. 소풍 갈 때 갖고 다니셔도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남자친구 이벤트에서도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인간 보테가잖아요. <laughs> 이게 요즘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다른 컬러 다 나갔고 뭐 이 컬러 하나 있더라고. 보면은 기스가 존나 나 있거든요. 보세요. 이게 새거 뜯은 거예요. 근데 이걸 달라 그랬어. 근데 사이즈가 이거 하나 남았대. 근데 이게 DP였어. 그래서 내가 고민을 했어. 이거 DP잖아. 근데 나 어차피 신을 거라서 상관이 없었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이거 닦으면 된다는 거야. 나 무슨 화개장터인 줄 알았어. 가져가더니 이러니 괜찮대 이러면은. 근데 나는 적어도 재질에 대한 이해도를 갖고 있는 사람이잖아. 절대 닦일 게 아니야. 충격에 의한 기스야. 알코올로 반질반질해져가지고 괜찮대. 어차피 신을 거니까 그냥 사자 하고 이제 샀어. 뭐 하나 더 예쁜 게 있대. 그래서 그것도 보여주겠대. 그래서 보는데 괜찮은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사실 이거 말고 하나를 더 샀어요. 내가 보테가를 명품 중에서 그래도 좋아하는 편이거든. 명품 중에서는 되게 명품 티가 안 나서 되게 좋아해. 친절하지 않았던 건 아니야. 근데 명품 사는 기분은 단 1도 안 들었다. 닦이지 않는 재질인데 그거를 닦아서 뭐 팔려고 한다는 게 나중에 컴플레인 그렇게 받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보테가베네타 하나 더 샀고요. 제가 명품을 진짜 잘 안 사는데 신발은 좋아해서 신발은 좀 샀습니다. 퍼들부츠 라인에 이렇게 끈이 달려있는 느낌의 신발이에요. 요게 더 인기가 많더라고. 근데 이게 더 비싸. 이게 130만 원인가 그렇고 아까 그 퍼들부츠는 85만 원인가 그래요. 근데 이것도 DP예요. <laughs> 네, 이것조차 DP입니다. 중국 돼지 부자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나 봐. 농담이었고요. 이 말은 진짜 좀 하고 싶어요. 제가 돈이 많아서 명품을 사는 게 아니라 스타일링 컨텐츠도 하고 스타일리스트 작업도 하니까 겸사겸사 해서 고민을 엄청 하고 구매를 하는 편인데, 사실 이 명품이라는 게 고객 대우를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가서 진상을 부린 것도 아니라 발 한번 넣어보고 DP 두 개 사갖고 온 사람이에요. 할인 하나도 안 받고 원래 기존에 있는 백화점 상품권만 받고요. 내가 진짜 고민해서 이 명품을 사는 거는 내 자신한테 칭찬을 해주고 싶고 어떻게 그런 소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나는 그냥 지금 방송이니까 지나갔던 일을 다시 회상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만 다른 사람한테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무렇지 않고 괜찮으니까 산 거예요. 저는. 여기 패션 질문 하면은 저도 답변하고 틈틈이 들어가서 다른 분들이 또 답변해 주시는데 만들어 놔도, 그러니까 재떨이 통을 만들어 놔도 담배꽁초 바닥에 버리는 거랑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아, 너무 극단적인 표현이긴 했는데 알아들으시라고. 블랙 블레이저 안에 체크 셔츠 레이어드 어떨 것 같아요? 그냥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몰라요. 초콜릿이랑 딸기우유랑 먹으면 어떨 것 같아요? 맛있죠. 맛있게 먹으면 맛있고 맛없게 먹으면 맛없습니다. 질문 수준을 좀 <laughs> 어떤 블랙 블레이저, 어떤 체크 셔츠인지 사진으로 좀 보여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laughs> 뇌에서 말하는 머리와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달라야죠. 안 그러면 동물이기 때문에. 거기 유아인 한 번만 들어와 주세요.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셔츠 단추 풀고 입을 흰 티셔츠랑 후드 같은 옷들에 <laughs> 어그로는 잘 끄는데 질문 수준은 <laughs> 그러니까 댓글이 안 달리는 거야. 커뮤니티 내에서 꼭 우리 스스로 아니더라도 내가 꼭 올리면 뭐 데일리 룩이든 패션 질문이든 이런 것들을 올렸을 때 피드백도 없고 반응도 없다라고 하는 거는 그 커뮤니티 잘못이 아니라 여기에 벌써 질문에 두 가지나 들어있잖아. 레이어드 티 추천이랑 사이즈 팁도 뭐 이것저것. 조금 이제 컨버스 킴존스 사이즈 추천 좀요. 올백포스 260 신었을 때 앞에 엄지 하나 들어가는데 265, 70 뭐가 나을까요? 이게 바지통에 따라 조금 다릅니다. 바지통이 넓으면 270 가시는 거고 좀 더 슬림하다, 뭐 아니 보통이다 하면 265 가시면 되죠. 이번에 비건 레더 자켓을 샀는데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따로 빼는 방법 있나? 보통 그럴 경우 스타일러 돌리죠. 저는 스타일러가 있어요. <laughs> 뇌에서 만든 생각이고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달라야죠. 안 그러면 동물이기 때문에. 국내 브랜드의 가격과 질 비례성. 잘 알려지지 않는 국내 브랜드의 가방을 구매하려고 하는데 특별한 디테일이나 높은 단가의 소재가 쓰이지 않은 것 같은데 가격은 다른 브랜드에 비해 좀 비싸더라고요. 궁금한 게 있는데 항상 질문하는 사람들은 답변 받을 준비가 안 돼 있어요. 내가 진짜 양질의 답변을 받고 싶으시면 정말로 궁금하다면 적어도 저 사진이나 가격대는 올릴 수 있거든요. 근데 되게 애매모호하게 질문을 해요. 보면은 얼마인지도 모르고 어떤 브랜드인지도 몰라요. 근데 어떤 사람한테는 이 가방이 비쌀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이 가방이 비싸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이건 정말 순전히 개인적인 가격의 그런 생각인 거예요. 오늘 출시된 로우 샀는데 오를까요? 모릅니다. <laughs> 5,000원 꿀꺽?